우리 저기 승용차용 기본 가로바 6번 가로바인데 승용차용 가로바는 6번, 12번, 16번처럼 6배수로 이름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가로바도 개발하고 있는데 좀 늦어지지만 좀 더 쉬운 방법이 올 거예요. 자, 구성 보면은 이걸 풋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바닥에 이제 브라켓 아래에 이제 차에 닿는 거 갖다 풋이라고 그러고, 이 고무 4개는 이 풋을 바닥에 밀착시켜서 저항력을 높이는 풋 고무라고 그래요. 풋 고무가 4개가 있고, 그리고 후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짧은 게 있고 높은 긴 게 있어요. 긴 건 버리세요. 이건 전혀 쓸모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따 설명 주겠지만 이걸로 하면은 빗물이 들어가요. 고무를 눌러서. 차체 차문 위쪽에 있는 빗물 가이드 고무를 갖다가 누르게 돼서 빗물이 새 들어가요. 그래서 이 짧은 것만 쓰세요. 그리고 요거는 각도 조절하는 가이드입니다. 조립할 때 이따가 풋 조립할 때 확인될 거고, 이거는 이 금속 요거를 갖다가 이따 보면 알겠지만 가려서 빗물 갖다 젖지 않게 하고 모양을 내는 고무가 들어있어요. 지금 이 안에 있는 볼트를 조립하는 거 보세요. 볼트를 조립할 때 그냥 하면 여기서 헛돌아요, 밑에서. 그래서 요거를 갖다 껴놓고 볼트를 빼면 볼트가 쉽게 빠집니다. 볼트고 뭐고 제자리에 항상 놓는 버릇을 들이세요. 이런 다음에 풋을 이렇게 낍니다. 풋을 이렇게 껴요. 풋을 이렇게 낀 다음에 이 가이드를 넣고, 이 각도 조절하는 가이드를 넣고 볼트를 다시 채웁니다. 볼트 채워진 다음에 T박스로 10mm T박스로 조이세요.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너무 꽉 조이면 각도 조절 안 돼요. 살짝. 그 다음에 풋 고무가 이렇게 라운드 있어요. 바깥쪽이 라운드 져 있는데, 바깥쪽 라운드 되는 걸 갖다가 해서 고무를 끼세요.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럼 기본적으로 조립된 겁니다. 한쪽을. 반대쪽 할게요. 풋을 끼우고, 각도 조절 가이드를 끼고, 볼트로 조이고, 고무 끼우고, 라운드 바깥쪽으로 해서 모양이 보면 알아요. 기본적으로 끝났어요. 이게 6번 가로바 조립 세팅한 겁니다. 고객님들 예약이 잡히면 미리 조립하면서 이 가로바 조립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다른 가로바도 마찬가지예요. 기본 조립을 갖다 해놔야지 고객들, 우리도 일이 짓고 고객들도 짓습니다. 나중에 이제 직원들 2명이 있으면 그 작업들을 갖다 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미리 조립을 갖다 해놓으세요. 고객 예약이 잡히면 가로바 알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필요한 거, 올라갈 때 필요한 거는 이 고무 2개랑 이 톱니바퀴, 잠금장치에 들어간 톱니바퀴, 그리고 후크 이거예요. 자, 또 따라오세요. 풋을 바닥에 놓는데, 여기 지금 이 플라스틱 몰딩 있는데 이 부분이 자동차의 프레임 지나가는 자리고, 이 부분을 보면 평평해요. 예. 지금 차 지붕에서 제일 평평한 곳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힘이 가해지는 곳이고요. 천정은 철판이라서 꿀렁꿀렁하기 때문에 이걸 조립해도 밀려날 가능성이 많아요. 이쪽 측면은 슬라이딩 져서 가지고 미끄러워요. 예, 그래서 이 평평한 부분에 이 프레임 지나가는 몰딩을 최소한 3분의 1은 걸치게 하세요. 풋이. 무슨 말 알겠죠? 풋이 3분의 1은 겹쳐야지만 힘을 받아요. 하중이 어디로 올라간다? 차 프레임으로 올라간다. 근데 지붕에다 걸치면 할 수는 있어요. 괜찮아. 할 수는 있는데 그 하중이 지붕으로 가기 때문에 좋진 않아요. 가능하면 최대한 3분의 1은 걸친다. 좌우 균형 맞춘 다음에 위치를 갖다가 줄자로 재서 장착 위치를 갖다 잡고, 승용차 같은 경우는 차 지붕이 좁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 보시면 여기 슬라이딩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꺾여져 있잖아. 그죠? 근데 후크가 꺾여진 부분에 간다고 한다면 잡아당기는 거는 여기는 수평에서 잡아당기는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각도가 틀리기 때문에 힘을 제대로 못 받아요. 그래서 최대한 평평한 곳까지만 잡으세요. 그걸 고려하면은 여기 앞쪽도 휘어져 있고, 그래서 그 가로바 장착하는 간격을 갖다가 저기 그 표에 보면 있는데 그 표에서 최소로 잡는 경향이 많아요. 승용차는 최대가 아니라 이것 때문에 그래. 이 꺾여진 것 때문에. 모든 가로바 위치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키로 뚜껑을 여세요. 옆에 뚜껑을 여시고 이 톱니바퀴를 보면 이걸 세우고 톱니바퀴가 위로 꺾여져 있어요. 그죠? 그걸 이렇게 끼고 위로 끼워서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세요. 집어넣는데 보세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게 나와 있잖아요. 이게 금속이 철 성분이기 때문에 철에 크롬 도금한 거예요. 그게 녹이 슬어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최소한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고무를 낍니다. 고무를 껴요.
가위 어디 있어요? 가위. 자, 고무를 갖다 끼기 전에 이렇게 낀 다음에 이렇게 대보시면 요 끝부분하고 고무가 닿는 부분 있잖아요. 그죠? 이 윗부분까지 있으면 얘가 쭈그러들면서 모양이 찌그러져요. 이렇게 튀어나와요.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요만큼 자르는 거예요. 딱 맞춰서. 근데, 예, 맞추는데 요것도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잘라버리세요. 가위로. 이고 하나 더 자를게요. 됐죠? 후크를 여기다 거세요. 건 다음에 문을 닫습니다. 닫고 반대도 갈게요. 반대도 동일한 간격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여기 네 칸을 잘라버릴게요. 아예 이렇게 만들어서 갑시다. 이쪽으로 오세요. 원리만 이해하면 쉬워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거를 끼고 윗부분이 위로 가게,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하고, 고무를 끼고 길이를 쟀다고 생각하고 위치 잡았다고 생각하고 가정하고, 자, 이렇게 낍니다. 들어갔죠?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문을 닫고 이제 잡기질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톱니바퀴 이거 잡아당기면 이 톱니바퀴를 이 안으로 바로 밀어 넣어요. 승용 저기 SUV가 SUV형 4번 시리즈 4번, 14번, 34번, 24번, 54번은 돌려서 볼트를 조이면서 안쪽에 있는 브라켓 잡아당긴 다음에 이거는 반대로 이걸 잡기질을 하면 안에 있는 톱니바퀴를 하나하나 물어 나가면서 하게 돼 있어요. 보세요. 당겨지죠, 그죠? 근데 한꺼번에 하지 말고 살짝 살짝 당기고 반대로 넘어가세요. 자, 왼손으로 누르고 자, 합니다. 근데 힘들다 싶으면 딱 멈춰야 돼요. 계속하면 안 돼요. 톱니바퀴 여기 있는 갈고리가 얘보다 더 강성이어가지고 계속하면 톱니바퀴가 나가요. 지금 이 상태에서도 결합이 어느 정도 됐죠? 그죠? 그리고 반대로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양쪽에 양력을 갖다가 균형 있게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안 당겨져요. 그럼 됐어요. 그럼 장착이 된 거예요.
풀 때는.
됐어요. 이게 이렇고 풀 때는 일자 드라이버 가지고 오세요. 실장님 일로 오고.
자, 이거 이제 다 됐다 하면은 이제 잠그면 돼요. 자, 잠그면 돼요. 잠그면 돼요. 됐죠? 이제 푸는 거 얘기할게요. 푸는 거는 그냥 안 풀어져요. 그냥 풀어지는 게 아니라 이미 잠겨 있기 때문에 열쇠를 열고 요 안에 보면, 요 안에 보세요. 여기 이 안에, 요 안에 그 레버가 있어요. 여기 레버가 있어요. 여기 검정색 레버. 요거를 손으로 안 돼요. 잠겨 있기 때문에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거로 강하게 미세요. 이렇게 미세요. 밀는 거 보이죠? 올라왔죠? 이 상태에 살짝 접으세요. 안으로. 이렇게 뚜껑을 닫아보시라고. 그러면 그때 빠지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자, 다시 저기 뭐야, 이거를 낄 때는 레버를 갖다가 아래쪽으로 내린 상태에서 다시 뚜껑을 닫아야 돼요. 이 상태로 열린 상태에선, 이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는 안 들어가요. 이 상태는 안 들어간다고. 뚜껑을 닫고 집어넣어야 돼요. 근데 뚜껑 닫고 마찬가지로 결합을 한다면 이렇게 잡기질을 갖다 하면 되는데, 힘들다 싶으면 딱 멈춰야 돼요. 자, 저 가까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와, 안 와. 계속하면 안 된다고. 이럴 때. 힘들다 싶으면 딱 멈춰야 되는 거야. 이게 다 된 거예요. 아시겠죠? 예. 어렵지 않죠? 됐어요. 됐어요.